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만드는 똑똑박사 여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펭귄을 만들었어요. 근데 펭귄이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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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크고 작고 이런 게 나왔어요.
영원아, 말 더듬으면 안 돼. 유튜브에선.
근데 이게 좀 작네요.
잠깐만, 오빠 테이프 좀.
저기 있어. 저기 있어.
야, 유튜브에서 카메라 가리면 안 돼.
오빠 왜 이렇게 잔인해?
아, 잔인하면 무슨 잔인한.
너무 귀엽죠? 물감은 안 돼요. 그러면, 색종이가 너무 더러워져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럼, 이만, 여원이 쌤은, 이만, 여기에서 빠져나올게요.